오늘 영상에서는 내장 지방을 줄이고 막힌 혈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합니다. 바로 두부입니다. 지인 한 분이 배가 나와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운동도 하고 식사량도 줄였지만 뱃살이 좀처럼 빠지지 않았고 혈관 검사에서 막힘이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두부를 특정 방식으로 섭취하기 시작한 후 한 달 만에 허리둘레가 3cm 줄었고 혈관 나이도 젊어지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두부를 단순히 먹기만 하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나옵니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오늘은 두부가 왜 전신에 좋은 영양보약인지, 그리고 그 효과를 최대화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조합만 잘 지키면 몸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반대로 두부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어요. 결석이 생기거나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는 조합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부가 왜 전신 영양보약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부를 반찬으로만 드셨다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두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관리해주는 전신 영양보약입니다. 7가지 주요 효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뱃살과 내장 지방을 줄여줍니다. 고단백 성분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탄수화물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이소플라본이 체내 지방 연소를 촉진하여 나이 들며 쌓이는 내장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근육을 보호합니다. 소화 흡수율이 95%에 달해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에게 고기보다 우수한 근감소증 예방식품입니다. 세 번째, 뇌 기능을 강화합니다. 레시틴 성분이 뇌세포를 구성하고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하여 치매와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는 브레인 푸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혈관을 청소합니다. 사포닌과 리레산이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과 기름기를 제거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혈액을 맑게 유지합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을 방지합니다. 풍부한 칼슘이 골밀도를 높여 나이 들며 약해지는 뼈를 단단하게 지켜주고 골절 위험을 줄입니다. 여섯 번째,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여 갱년기 증상인 열감이나 불면증을 완화하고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입니다. 일곱 번째, 천연 소화제입니다. 위장에 자극이 거의 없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잦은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부담없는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첫 번째 추천 조합은 뱃살을 녹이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뱃살을 빼려고 두부만 드시고 계셨나요? 김과 함께 먹으면 내장 지방 제거 효과가 크게 올라갑니다. 김에는 요오드가 풍부합니다. 두부의 사포닌은 지방을 분해하지만 체내 요오드를 배출시키는 단점이 있어요. 이때 김을 곁들이면 영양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김의 알긴산 성분이 두부 단백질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어 혈액 속 기름기가 내장 지방으로 쌓이는 것을 강력히 차단합니다. 두부가 지방을 분해하는 동안 김이 새로운 지방 축적을 막아주는 원리입니다. 뱃살 때문에 고민하던 분의 실제 사례입니다. 허리둘레가 90cm를 넘었고 바지 단추가 잘 잠기지 않았습니다. 두부와 김 조합을 매일 섭취한 후 한 달 만에 허리둘레가 3cm 줄었습니다. 배가 들어가면서 바지가 편안해졌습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 한 모를 준비하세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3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부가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데친 두부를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가로 세로 2cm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면 먹기 불편합니다. 조미되지 않은 생김을 준비하세요. 마트에서 파는 구운 김 말고 생김입니다. 조미김은 소금과 기름이 많아 좋지 않습니다. 생김 한 장을 4조각으로 자르세요. 두부 한 조각을 김에 싸주세요. 김밥처럼 돌돌 말면 됩니다. 들기름을 살짝 곁들여주세요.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됩니다. 들기름이 영양소 흡수를 돕고 고소한 맛을 더해줍니다. 하루 한두 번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 반찬으로 먹거나 오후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출출할 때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저녁 늦게 배고플 때도 적합합니다. 두부김 조합은 칼로리가 낮아 야식으로 먹어도 부담이 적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이틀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만들어 두고 나눠 먹으면 편리합니다. 아침에 미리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점심이나 저녁에 꺼내 먹으면 됩니다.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생김을 꼭 사용하세요. 조미김은 나트륨이 많아 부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트륨 과다가 되면 몸이 붓습니다. 뱃살 빼려다 얼굴이 붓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생김이 없으면 조미김의 양념을 물에 씻어내고 사용하세요.
키친타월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제거하면 됩니다. 들기름 양은 적당히 조절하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칼로리가 높아집니다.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충분합니다. 고소한 향과 맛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면 됩니다. 두부는 데쳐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생으로 먹어도 괜찮지만 데치면 소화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따뜻하게 먹으면 위장도 편안합니다. 매일 섭취하면 됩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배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꾸준히 드시면 허리둘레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석 달 이상 지속하면 내장 지방이 뚜렷하게 감소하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부 반모, 생김 몇 장, 들기름 한 방울이면 준비가 끝납니다. 내일부터 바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뱃살만 빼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혈관도 깨끗하게 뚫어야 합니다. 다음 조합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막혀서 손발이 저리거나 차가웠던 적 있으신가요? 토마토와 두부를 함께 먹으면 혈관이 개선됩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에 생기는 염증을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혈관벽에 기름기가 쌓이면 염증이 발생하고 염증이 지속되면 혈관이 좁아지며 막히게 됩니다. 리코펜이 바로 이 염증을 청소합니다. 다만 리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체내 흡수가 잘 됩니다. 두부에는 건강한 지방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토마토의 리코펜과 두부의 지방이 만나면 흡수율이 최대 4배까지 증가합니다. 손발 저림 때문에 고생하던 분의 사례입니다. 겨울만 되면 손발이 차갑고 저렸는데 토마토 두부 볶음을 석 달 동안 드신 후 손발이 따뜻해지고 저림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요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 2개를 씻어 8조각으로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두부 반 모는 2cm 두께로 썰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2스푼을 두르고 중불로 달궈주세요. 두부를 먼저 넣어 양면을 각각 2분씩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두부 겉면이 노릇해지면 토마토를 넣고 5분 정도 함께 볶아주세요. 토마토가 흐물흐물해지며 소스처럼 변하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녁 식사로 드시는 걸 가장 추천합니다. 저녁에 섭취하면 수면 중에 혈관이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밥 반찬으로 드셔도 좋고 단독으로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냉장 보관하면 이틀 정도 유지됩니다. 꼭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토마토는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가 리코펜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열을 가하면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리코펜이 더 많이 방출됩니다. 올리브유는 넉넉히 사용하세요. 기름이 있어야 리코펜이 제대로 흡수됩니다. 최소 2스푼은 넣어주세요. 토마토는 빨갛게 완숙된 것을 고르세요. 매일 드셔도 됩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손발이 덜 차가워지고 한 달 정도 지속하면 저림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토마토 2개, 두부 반모, 올리브유 2스푼이면 준비 완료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볶아서 드셔보세요. 혈관을 뚫었다면 이제 부기를 빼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 조합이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거나 다리가 무거운 적 있으신가요? 무와 두부를 함께 끓이면 부기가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천연 소화 효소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두부 단백질의 소화를 완벽하게 도와 영양소 손실 없이 흡수되게 합니다. 동시에 무의 칼륨이 두부와 결합하면 강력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혈관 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몸에 쌓인 수분을 제거합니다. 아랫배가 묵직하거나 몸이 자주 붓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다리 부종으로 불편하셨던 분의 사례입니다. 저녁만 되면 종아리가 퉁퉁 부었고 양말 자국이 깊게 남았습니다. 두부 무국을 매일 저녁 드신 후 일주일 만에 다리 부기가 빠지기 시작했고 양말 자국도 얕아졌습니다. 끓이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무 한 토막을 준비하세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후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가로 세로 3cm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면 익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냄비에 물 1리터를 붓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무를 넣어주세요. 중불로 줄이고 10분 정도 끓여주세요. 무가 투명해지고 부드러워지면 됩니다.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쉽게 들어가면 익은 것입니다. 두부 반모를 한 입 크기로 썰어 준비하세요. 무가 익으면 두부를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두부는 오래 끓이면 조직이 부서지고 식감이 떨어집니다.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면 완성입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한 티스푼 정도면 적당합니다. 간이 세지 않게 싱겁게 드시는 게 부종 해소에 더 좋습니다. 다진 마늘을 조금 넣으면 맛이 더 풍부해집니다. 파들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저녁 식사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저녁에 섭취하면 수면 중에 부기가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배가 한결 가볍고 얼굴 붓기도 덜합니다.
아침 식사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속이 편안하고 소화가 잘 됩니다. 하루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과하게 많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국물까지 꼭 드세요. 무의 영양소가 국물에 대부분 녹아 있기 때문입니다. 국물을 버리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냉장 보관하면 이틀 정도 유지됩니다. 한 번에 많이 끓여 두고 데워 드시면 편리합니다. 아침에 끓여서 저녁에 드셔도 되고 전날 밤에 미리 끓여 다음날 아침에 데워 드셔도 됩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무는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 바로 아래의 영양소가 가장 풍부합니다. 껍질을 벗겨야 한다면 얇게 벗겨주세요. 너무 두껍게 벗기면 귀중한 영양소를 버리는 셈이 됩니다. 간은 싱겁게 하세요. 소금을 많이 넣으면 나트륨이 과다해져 부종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싱겁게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부는 마지막에 넣으세요. 처음부터 넣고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무가 완전히 익은 뒤에 두부를 추가해야 합니다. 무는 국산 것을 사용하세요. 국산무는 단맛이 강하고 영양소도 더 풍부합니다. 매일 드셔도 됩니다. 3일 정도 지나면 아침에 얼굴 부기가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지속하면 다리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한 달 이상 꾸준히 드시면 만성 부종이 뚜렷하게 개선됩니다. 무 한 토막, 두부 반모, 물 1리터이면 준비가 끝납니다. 오늘 저녁부터 끓여 드셔보세요. 두부를 똑똑하게 고르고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유용합니다. 두부 고를 때 유통기한만 보시나요? 신선함을 구별하는 기준이 따로 있습니다. 포장을 먼저 확인하세요. 물이 빠져나오지 않고 포장 안이 깨끗한 것이 좋습니다. 물이 탁하거나 새어나온 것은 오래된 제품입니다. 두부를 살짝 눌러보세요. 단단하면서 탄력이 있는 것이 신선합니다. 푸석하거나 물러진 것은 피하세요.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냄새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상한 것입니다. 무취가 정상 상태입니다. 국산 표시를 꼭 확인하세요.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가 영양소가 더 풍부하고 품질이 우수합니다. 수입산보다 훨씬 낫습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개봉 후에는 물에 담가 냉장 보관하세요. 밀폐 용기에 두부를 넣고 물을 부어 두부가 완전히 잠기게 하세요. 물은 매일 갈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틀에서 사흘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물을 갈지 않으면 하루 만에 상합니다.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두부를 한 입 크기로 썰어 지퍼백에 넣고 공기를 빼서 밀봉하세요.
냉동실에 넣으면 3개월까지 유지됩니다. 냉동한 두부는 식감이 변합니다. 스펀지처럼 구멍이 생기지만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국물을 잘 흡수해 더 맛있습니다. 두부 종류도 알아두세요. 연두부는 부드럽고 수분이 많아 국이나 찌개에 적합합니다. 순두부도 비슷합니다. 단단한 두부는 볶음이나 구이용으로 좋습니다. 모양이 잘 유지되어 조리하기 편합니다. 용도에 맞춰 선택하세요. 김 조합에는 단단한 두부가 적합합니다. 썰어서 싸먹기 편합니다. 토마토 볶음에도 단단한 두부를 사용하세요. 볶을 때 부서지지 않습니다. 무국에는 연두부나 단단한 두부 모두 괜찮습니다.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됩니다. 두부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도 있습니다. 주의가 필요합니다. 뱃살과 혈관 변화는 보통 5일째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왜 5일일까요? 두부의 단백질과 영양소가 체내에 흡수되고 변화가 일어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틀에서 사흘째부터 소화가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간식을 덜 찾게 됩니다. 나흘째부터 5일째쯤 되면 몸에 뚜렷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체중계 숫자가 서서히 줄고 배가 덜 나와 보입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이 조합만 꾸준히 드시면 몸이 자연스럽게 답을 줍니다. 세 가지 조합의 역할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김 조합은 내장 지방을 차단합니다. 두부 사포닌이 지방을 분해하는 동안 김의 알긴산이 새로운 지방 축적을 막아 뱃살이 빠지게 합니다. 토마토 조합은 혈관 염증을 청소합니다. 토마토 리코펜과 두부 지방이 만나 흡수율이 4배 높아지면서 혈관 내 염증을 제거하고 혈관을 뚫어줍니다. 무 조합은 부종을 제거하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무의 디아스타아제가 두부 단백질 소화를 돕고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 부기가 빠집니다. 하지만 두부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도 있습니다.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두부와 시금치입니다. 이 조합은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부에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이 두 성분이 만나면 체내에서 돌처럼 굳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이나 담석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옆구리 통증이나 배뇨 시 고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꼭 함께 드셔야 한다면 시금치를 충분히 데쳐주세요. 끓는 물에 3분 이상 데치면 옥살산이 대부분 물에 녹아 나옵니다. 데친 물은 버리고 시금치만 사용하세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두부와 설탕입니다. 이 조합은 비타민을 파괴합니다. 두부에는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는데 설탕을 과도하게 넣으면 비타민 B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영양소가 손실됩니다. 두부 요리에 단맛을 내고 싶다면 올리고당을 소량만 사용하세요. 아니면 담백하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장이나 소금으로만 간을 맞추는 방식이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는 두부와 꿀을 과도하게 함께 먹는 것입니다. 꿀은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두부에 꿀을 많이 넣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꿀을 사용하려면 아주 소량, 한 티스푼 이하로 제한하세요. 보너스로 간 독소 배출에 좋은 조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에 미나리를 곁들여 드세요. 미나리의 이소람네틴 성분이 두부 단백질과 만나면 간세포 재생을 지원합니다. 몸속 독소를 효과적으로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부국에 미나리 한 줌을 넣어 드시면 됩니다. 5일 동안 집중해서 실천해보세요. 김, 토마토, 무 조합 중 하나씩 번갈아 드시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월요일은 김 조합, 화요일은 토마토 조합, 수요일은 무 조합처럼 순환하세요. 하루에 세 가지를 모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배가 가벼워지고 혈관이 뚫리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부의 7가지 주요 효능과 뱃살 제거, 혈관 개선을 위한 3가지 조합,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3가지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두부와 김으로 내장 지방 축적을 차단하고, 두부와 토마토로 혈관 염증을 제거하며, 두부와 무로 부종을 해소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다른 역할을 합니다. 지방 쌓임을 막고 혈관 벽을 청소하며 몸속 수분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두부는 단순한 단백질 덩어리가 아닙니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뱃살 제거제이자 혈관 청소부가 됩니다. 지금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김, 토마토, 무 중 하나는 거의 있을 것입니다. 없다면 두부 한 모만 사 오시면 됩니다. 2,000원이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5일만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뱃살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실천을 미루는 순간 내장 지방은 더 쌓이고 혈관은 더 좁아지며 부기는 더 심해집니다.
몸은 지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에는 배가 들어가고 손발이 따뜻해지며 아침 얼굴 부기가 사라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건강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신장 결석이나 담석 병력이 있으신 분은 시금치와 두부 조합을 피하시고 필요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뱃살로 고민하시는 분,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 부종으로 불편하신 분들께 이 조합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날씬하고 깨끗한 배와 혈관은 두부 한 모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